고추를 사 등분 내지 육 등분 정도 해서 잘게 썹니다.
큰 거는
아, 고추 잘 썹니다.
억세서 잘 안 쓸립니다.
더 잘게 썰어도 됩니까?
네. 본래는 더 잘게 썰어야 됩니다. 국물 없이 하는 거는 아주 잘게 해야 됩니다. 아니,
큰 고추는 한 열 개 정도, 적은 고추는 한 열다섯 개 정도 썹니다. 맞습니까?
네.
자, 고추가 다 썰었으면은 고추를 한번 물에 헹굽니다.
아닙니다.
아닙니까?
<laughs> 잠깐만.
뭐죠?
끓입니다.
끓입니까?
네. 일단 불을 켜놓고
어. 자, 불을 켜, 켜놓고 마늘을 다지거나 냉장고에 보관된, 어, 다진 마늘을 꺼내서
한 덩이 넣습니다.
예, 넣습니다. 멸치를 똥을 내장을 제거하고 예, 넣습니다.
물, 물은 어느 정도 해야 되죠?
물은 자작하게 붓습니다.
물은 자작하게.
네.
그 자작이 어느 정도인가요?
재료가 잠길 정도만.
재료가 잠길 정도만.
그런데 지금은 물이 좀 많습니다. 원래는 더 요 정도 하면 됩니다. 물이 그래야지 조금 나와서 먹기 좋습니다. 양파는 한,
양파를 어, 껍질을 벗기고, 양파도 잘게 씁니까?
네, 양파도 다집니다.
어, 양파도 다진답니다.
양파 반 개 정도 다지면 됩니다. 근데 나는 조금만 넣습니다. 지금 원래 양파를 넣고 끓여야 되는데 양파 넣는 걸 깜빡했습니다.
양파를, 양파를 어, 원래는 양파와 고추를 같이 넣고 끓이는데, 어,
고추를 같이 넣고 조금 늦었습니다. 스피드를 빨리 해서.
잘게 썰입니다.
오, 맵습니다.
자, 끓기 시작합니다. 어느, 어느 정도 끓여야 되죠?
<laughs> 알맞게 끓어요.
적당하게. <laughs>
이거 보겠습니다.
자, 끓기 시작하면은, 예, 한번 섞어줍니다.
간장을 넣는데 간장이 좀 우리 집 간장 좀 까매서
음. 간장은 무슨 간장입니까?
집 간장입니다.
집간장 한
세 개 정도 일단 넣어봅니다.
세 스푼을 넣습니다. 자, 계속 끓입니다.
간을 살짝 봐야 됩니다. 나는 찍으면 안 돼.
간을 살짝 보고
조금 더 넣겠습니다. 네 개 정도.
한 개 더 넣습니다. 네 개.
이거는 조금 짭조름해야 됩니다. 됐습니다. 끝.
이제 끓이면 끝입니까?
네.
진짜 간단하네.
그런데 먹기 직전에 참기름을 넣어야 됩니다. 식힌 후에.